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지난 6월에 저희 아내와 같이 거제와 통영을 갔었는데 그때 들렀던 카페 영상입니다. 보통 카페가 바다나 강 주변 이렇게 해서 바다view, 강view 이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오로지 산view, mountain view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다와 강에 지친 사람들은 수국 카페 가십니다. 같이 영상 보시겠습니다. 수국 로스터리 카페 수국에 왔습니다.
우와. 폴란드 산에서.
온통 돌아보면 산밖에 없어요. 거제 통영에 바다가 그렇게 좋다더라. 그러나 바다에 질린 사람들, 바다가 지겨운 사람들에게 수국 카페는 오로지 산만 보여줍니다. 여기는 고양이도 있어요.
편안하게 있나 애들이?
Hello. 아, 저 커피잔 안에 식물 관리도 되게 잘했다.
풍경 처음
응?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그러니까 빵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야, 이거 베이글 직접 만들었다. 스베이글 같아, 이거는.
여기저기 화학 첨가물도 없고
어, 크로와상이 좀 아들내미고.
빵이 다 나갔구나 그나.
아, 여기.
와, 올라가 보자. 와, 이게 질감이,
여기. 화장실인가?
우와. 아, 와,
응. 거기 뭐 언제도 시원해, 그죠? 여기 온 것도 훨씬 감성이지.
아, 와, 와, 커피숍 안에 매장 안에 싱크대를 이렇게 놓고, 우와, 와, 최고다, 최고. 최고야, 최고. 야, TV도 이렇게 이동식으로 돼 있고, 와,
저기 내가 잘했지? 핸드 드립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핸드 드립을 하고 로스팅을 하는 데는 그냥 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와, 뭐냐?
그리고 옛날 그
와, 여기만 그냥 있고 싶네.
그치?
계속.
여기 주변에 숙소하고 내일 와서 딱 가기 전에 한번 브런치하고 가. 작품들이 또 다 이렇게 있어.
와,
기아에다가 그치?
그 작품전 했다 했잖아.
기아
이거는 장소. 와, 감성이 터지네. 그리고, 이거,
잔도 하고.
와, 이 장식장만 해도,
음,
이 책도 나무처럼 저렇게 돼 있는,
음, 음. 작은 도서관.
와,
콜롬비아 맛있네.
생화네요. 의자도 각 자리마다, 예, 자리마다 책상과 의자는 각각 다르지만 그 한 자리에 맞게끔 분위기를 맞춰놨어요. 세트로. 네, 죄송합니다.
인테리어 쪽에 관심이 많으신가 보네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예. 그러니까. 야, 이것도 하나하나 이 자리들도 여기 자리까지 좀
의자도 너무 예쁘네.
위.
이렇게.
아, 의자 하나하나에도.
저기 너무 어디 여기?
예. 여기도 이렇게 발자국까지 다. 아, 참 신경 많이 썼다. 이 주변도 꽃으로.
이거 다 하신 것 같은데, 이거 직접. 이거 다 한 거잖아, 직접.
와, 자리도 심지어 편해.
응.
그지?
응.
와, 진짜 좋다. 이것도.
그러니까 여기서 의자 하나하나 다 하신 거야.
이 의자도 막. 의자.
미술관 같은 미술 전시품을 실제 전시하고 있고요. 네. 너무 예쁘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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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청개구리 이렇게 자연을 그대로 자연 속에 품어져 있는. 자, 갑시다. 주차장, 수국카페 주차장 안내도 이렇게.
너무 예쁘다. <laughs>
와,
그치?
이렇게 정성 들인, 여기도, 자기야.
되게 이런 거 참 그 공예해가지고 이렇게 붙인
이렇게 정성 들였어.
이거 봐, 저기 하나 하나 하나.
와,
사다리도 이렇게 사다리에 저거.
이것도 하나 만들어 놓은 거야. 하나하나 정성 없는 게 없네. 아, 이문 열어주셨구나.